요즘 게이밍 모니터 고르다 보면 스펙부터가 너무 과해서 오히려 선택이 더 어려워졌죠. FHD, QHD 해상도의 고주사율은 기본이고 응답 속도, HDR, 패널 종류까지 하나하나 따지다 보면 이게 진짜 체감이 되는 차이인가 싶은 순간도 많아집니다. 게다가 브랜드 신뢰도나 AS, 가격대 같은 현실적인 조건까지 고려하다 보면 결정이 더 늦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오늘은 숫자만 화려한 제품이 아니라 실제로 써봤을 때 만족도가 높은 모델, 스펙과 가격의 균형이 잘 맞는 FHD, QHD 게이밍 모니터 4가지를 기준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하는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이번 추천 제품은 LG전자 FHD 모니터 모델로 기존의 다른 제품을 쓰다가 패널 들뜸 현상과 AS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던 중 모니터는 역시 LG라는 진리를 믿고 서브 모니터 겸 유튜브 시청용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현재 27% 상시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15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여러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찾아봐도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한 달간 2,000명 이상 구매할 정도로 꾸준히 판매되고 있다는 건 그만큼 입소문이 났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는 모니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IPS 패널 특유의 선명한 색감입니다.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한 IPS 패널과 베젤이 매우 얇은 삼면 슬림 베젤 디자인이라 화면이 실제 크기보다 더 시원해 보이고 듀얼 모니터로 구성했을 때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저가형 VA 패널에서 느껴지는 물 빠진 색감이 전혀 없습니다. 정면뿐만 아니라 측면에서 봐도 색 왜곡이 없어 그래픽 작업이나 영상 시청 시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눈부심 방지 기능이 적용된 디스플레이 덕분에 블루 라이트 차단, 플리커 프리 기능 덕분에 장시간 작업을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모니터 깜빡임을 줄여 눈의 피로도가 확실히 덜합니다. 24인치에서 27인치 크기 FHD는 가장 대중적이고 효율적입니다. LG 모니터만의 강점인 on-screen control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면 모니터 하단 버튼을 힘들게 누를 필요 없이 마우스 클릭만으로 화면 분할, 밝기 조절, 게임 모드 설정을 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HDMI 포트 2개로 노트북 PC 콘솔 연결이 용이하고 소비 전력도 낮아 환경전기료 부담이 적습니다. 믿고 사는 LG전자 모니터라 고민할 필요 없이 모니터 찾으시는 분들에게 바로 추천합니다. 이번 추천 제품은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 모델로 모니터를 교체할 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제품을 찾다가 주연테크 모니터 모델을 많이 찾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성비와 화면 품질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현재 49% 상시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27인치 모니터를 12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여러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찾아봐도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한 달간 1, 0명 이상 구매할 정도로 꾸준히 판매되고 있다는 건 중소기업 모니터 중에 그만큼 입소문이 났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는 모니터 제품입니다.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는 27인치 대화면 100Hz 고주사율, 1ms 응답 속도를 갖춘 가성비 좋은 데스크탑용 모니터입니다. 일반 60Hz 모니터와 비교하면 화면 전환이 훨씬 부드러워 웹서핑, 문서 작업은 물론 영상 시청과 캐주얼 게임까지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FHD 해상도의 16:9 비율이라 호환성도 좋고 화면이 커서 멀티태스킹 시에도 답답함이 없습니다. 색감은 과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편이라 장시간 사용해도 눈의 피로도가 낮은 느낌이에요. 이 모니터를 듀얼 모니터와 데스크탑용으로 같이 쓰면 HDMI 선만 바꿔 끼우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 선을 옮겨 꽂을 때마다 인식이 빨리 되는 편이라 화면 전환될 때 delay 때문에 스트레스 받진 않아요. 듀얼로 두고 보면 베젤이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 화면 두 개를 나란히 띄워도 경계가 크게 거슬리진 않습니다. 가장 크게 느껴지는 다른 모니터와 차이는 부드러움입니다. 인터넷 스크롤만 해도 이전 모니터와 확연히 다르고 영상 볼 때 잔상이 거의 없어 눈이 훨씬 편해요. 장시간 작업해도 피로도가 줄었고 간단한 게임이나 영상 편집용으로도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색감도 자연스러워 문서, 영상 겸용으로 쓰기 좋고 가격 대비 전체적인 완성도가 높아 잘 샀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눈 보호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데 블루 라이트 차단과 플리커 프리 기능이 있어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덜 피로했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사람에게는 정말 필요한 기능이에요. 디자인은 모니터 테두리가 얇은 슬림 베젤 디자인이라 화면이 더 커 보이고 공간 활용에도 좋습니다. 블랙 컬러의 깔끔한 외형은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라 책상 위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요. 뒷면도 단정해서 벽에 붙여두어도 어색하지 않고 스탠드도 안정감 있게 설계되어 흔들림 없이 잘 고정됩니다. 스피커는 내장되어 있지 않아서 따로 스피커를 연결해야 하지만 사실 이 가격대의 모니터에 탑재된 내장 스피커는 품질이 아쉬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큰 단점이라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별도의 스피커나 헤드셋을 연결해 사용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해요. 주연테크 FHD 100Hz 모니터는 부드러운 화면 크기, 가성비를 모두 잡은 제품입니다. 처음 고주사율 모니터로 넘어가거나 업무 엔터테인먼트용 올인원 모니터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 추천 제품은 크로스오버 279QA9 모델로 가성비 모니터를 찾다 보면 한 번쯤은 이 제품 이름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크로스오버 279Q 웨이브입니다. 현재 10% 상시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27인치 모니터를 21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여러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찾아봐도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27인치 QHD 해상도를 기반으로 게이밍과 작업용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스펙을 갖춘 모델인데요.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라는 기준에서 보면 꽤 현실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브랜드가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 있지만 크로스오버는 국내에서 20년 넘게 운영된 중소기업으로 모니터 중심으로 꾸준히 제품을 출시해온 곳입니다. 실제 사용자층도 두텁고 경험치가 쌓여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죠. 성능을 보면 최대 180Hz 주사율을 지원해 화면 전환이 굉장히 부드럽고 응답 속도는 기본 3ms, 설정에 따라 1ms까지 조정 가능합니다. FPS나 빠른 화면 전개가 필요한 게임에서도 체감 성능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패널은 Fast IPS 방식으로 반응 속도뿐 아니라 색 표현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여기에 LG 정품 패널이 사용돼 화면 품질에 대한 신뢰도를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편의 기능은 실속형 구성입니다. 스탠드는 틸트만 지원해 아쉬움은 있지만 HDMI와 DP 포트를 모두 갖췄고 내장 스피커까지 포함돼 있어 별도 장비 없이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점을 굳이 꼽자면 대기업 제품 대비 마감이나 내구성에서 개체 편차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만 AS 대응이 비교적 빠른 편이라 실사용에서 불안 요소는 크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최신 고급 옵션을 모두 원하는 분들보다는 QHD 해상도, 고주사율, 합리적인 가격 이 세 가지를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모니터입니다.
과하지 않은 가격으로 게이밍과 일상 사용을 모두 만족시키고 싶다면 한 번쯤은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추천 모니터입니다. 이번 추천 제품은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게이밍 모니터 모델로 현재 14% 상시 할인과 다양한 혜택으로 30인치 무결점 모니터를 24만원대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여러 오프라인과 온라인을 찾아봐도 이곳이 가장 좋습니다. 한 달간 200명 이상 구매할 정도로 꾸준히 판매되고 있다는 건 중소기업 모니터 중에 그만큼 입소문이 났다고 해도 부족함이 없는 모니터 제품입니다. 한성컴퓨터 정도면 중소기업 모니터 중에 진짜 잘 나온 제품이라 굳이 유명한 브랜드 제품을 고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가장 압권인 것은 바로 21대9 비율이 주는 몰입감입니다. 시야가 좌우로 확장되면서 게임 속 필드에 실제로 들어와 있는 듯한 환상적인 경험을 할 수 있었어요. 물론 기존 IPS 패널을 사용했기 때문에 VA 패널 특유의 색감 차이는 아주 미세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하드코어 게이머에게는 반응 속도가 살짝 아쉬울 수 있지만 빡세게 게임하는 유저가 아니라면 가격 대비 이 정도 성능은 압도적으로 훌륭한 사용감이라고 단언합니다. 한성컴퓨터 WFHD 울트라 와이드 200Hz 게이밍 모니터는 와이드 모니터라서 듀얼 모니터처럼 프로그램이나 창도 여러 개 띄울 수 있어 작업 공간적으로 만족스럽기도 하고 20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되기 때문에 영화나 고사양을 게임을 하더라도 아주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FPS나 레이싱 게임할 때는 이게 진짜 체감이 확 되는 느낌이에요. 게이밍 모드와 색감 설정은 OSD 메뉴에서 게이밍 모드, FPS 모드, RTS 모드 등 장르에 맞춰 설정할 수 있어 시각적 만족감까지 올라갑니다. 울트라 와이드의 가장 큰 장점은 듀얼 모니터의 장점을 싱글 모니터에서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개의 문서나 창을 동시에 띄워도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엑셀 작업이나 영상 편집 시 타임라인을 길게 볼 수 있어서 작업 효율이 비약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목을 좌우로 과도하게 돌릴 필요 없이 시선만 살짝 움직이면 되니 기존 듀얼 모니터 때문에 생겼던 목 뻐근함이 확실히 줄일 수 있어요. 작업 공간은 넓게 확보하면서 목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틸트 조절도 가능해서 눈높이에 맞게 화면 각도 살짝 조정할 수 있는 것도 좋았고 장시간 사용해도 눈 피로감이 적게 느껴져요. 다양한 입력 포트는 콘솔이나 노트북도 쉽게 연결되고 화면 모드도 바꿔가며 조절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 정도 퀄리티에 무결점 보장까지 있으니까 만족 그 자체였어요. 게임도 하고 영상 작업도 하는 분들께 이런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한번 써보면 돌아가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최신 할인 정보 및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